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내가 주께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하여서 다윗이 급히 예루살렘을 떠나서 피난길에 오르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사랑하는 아들의 칼날을 피해 도망가야 하는 다윗의 심정이 얼마나 처참했겠을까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도 모르겠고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찾아오는지도 모르겠고 도대체 누가 어디까지 배신을 한 것인가 그것도 알 수 없는, 정말 답답하고 답을 찾을 수 없는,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 절망의 순간 속에서 다윗의 신앙이 다시 빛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의 신앙이 오랜 시간 좀 무뎌져 있었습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었죠? 아들 암논이 이복누이 다말을 범하고 그냥 버렸을 때에, 또 격분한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하고 도망갔을 때 다윗은 아버지로서도 왕으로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도 바른 결단을 내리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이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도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절망의 순간에 다윗의 믿음이 다시 빛을 발하기를 시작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더 가까이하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신앙의 지혜와 행실이 그의 모습 속에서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위기에 때 다시 빛을 발한 다윗의 신앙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걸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먼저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위기의 순간에 빛났던 다윗의 온유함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는 압살롬이 백성들의 마음을 훔쳐서 반란을 준비하는 일을 살펴봤죠. 무려 4년 동안 치밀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다윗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조용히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헤브론에서 자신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음을 그가 선포를 하죠. 이 충격적인 반란의 소식을 들었을 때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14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다윗이 반란의 소식을 듣자마자 신하들에게 가장 먼저 한 말은 도망가자였습니다. 도망가자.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비록 지금 오늘 본문 속에서는 나이가 조금 들긴 했지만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용사입니다. 그 누구보다 용맹한 왕입니다. 근데 그런 다윗이 첫 마디가 도망가자, 도망가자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반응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황 속에서 다윗의 모든 신하가 다 압살롬에게 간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신하와 군사들이 제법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결단만 했다면 충분히 맞서 싸울 수 있는 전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압살롬의 군대와 맞서 싸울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예루살렘을 버리고 도망가자 이 말을 먼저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왜겠습니까? 무엇보다 반역의 주동자인 압살롬이 아들이잖아요. 아들이잖아요. 아들이 마음이 삐뚤어져서 아버지를 대적한다고 할지라도 아버지가 어떻게 아들을 죽이자고 칼을 뺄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맞서 싸우면 이스라엘 내에 큰 유혈 사태가 발생하는 겁니다. 백성끼리 칼을 들게 되고 서로 원수가 될 것입니다. 싸워서 이겨도 나라가 두 쪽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다는 거죠. 다윗이 지금 겁이 나서 대적할 능력이 부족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자라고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왕권보다는 아들을 지키기를 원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백성을 지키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장면 속에서 다윗의 온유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온유하면 화내지 않는 사람, 우유부단한 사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성경에 말한 온유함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을 생각을 해보죠. 예수님은 온유한 분이셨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우유부단하셨나요? 늘 웃고 다니셨나요? 아닙니다. 성전 척결사가 잘 아시죠? 성전에서 물건 사고 파는 일들로 바삐하며 성전을 장사터로 변질시켜버리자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면서 상을 뒤엎으시고 쫓아내십니다.
다 좋게 좋은 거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위선을 떠는 종교 지도자를 향하여서는 냉철하게 신랄하게 비판하시죠. 독사의 자식들아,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온유하셨지만 늘 웃고 다니는 분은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말씀하는 온유함이 뭘까요? 온유함은 힘이 없는 것이 아니라, 힘을 안 쓰는 것이 아니라 힘을 절제하는 겁니다. 비유로 말씀을 드리자면 말에게 재갈을 물려놓은 것과 같습니다. 야생마와 길들여진 말의 차이점이 무엇이죠? 둘 다 빨리 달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야생마는 내가 달리고 싶을 때 달리고 내가 멈추고 싶을 때 멈춥니다. 하지만 길들여진 말은 재갈을 문 그걸 통하여서 주인의 신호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내가 달릴 능력이 있으나 주인이 멈추라고 하면 멈추는 거고, 내가 좀 쉬고 싶지만 주인이 달리라고 하면 달리는 것이 주인에게 길들여진 충성된 말입니다. 힘은 있지만 그 힘을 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하고 때로는 절제하는 것, 그것을 성경은 온유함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그런 거죠. 싸우지도 않고 도망가는 거 왕으로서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다윗도요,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잖아요. 그 자존심 지키고 싶은 마음이 없겠었습니까? 백성들 앞에서 나 아직 힘이 있다, 함부로 반란의 생각을 하지 말라라는 경고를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앞에서는 내내 하면 웃던 그 신하들이 한순간에 배신한 것을 보면서 화가 나서 당장이라도 그들을 처단하고 싶은 그러한 충동이 다윗에게는 없었겠습니까? 물론 있었겠죠. 하지만 그 순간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옳은가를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통일 이스라엘을 맡겨주셨는데 자신의 감정에 따라 전쟁으로 인하여서 나라를 둘로 쪼갤 수는 없었습니다. 더욱이 사랑하는 아들을 향해서 칼을 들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싸우는 대신에 후퇴하고 상황을 더 살피는 길을 택했다라는 거죠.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힘을 절제하는 온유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는 온유함을 잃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증명해야 되는 것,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것은 나의 힘이 아닙니다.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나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하여서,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그 힘을 사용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힘을 사용할 자유가 있으나 하나님의 뜻 앞에서 그 힘을 절제할 수 있는 온유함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내 뜻을 내세우고 내가 옳음을 증명하고 내 자존심을 내세우기 위해서 그 힘을 사용할 때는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내가 절제할 때에 하나님이 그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거죠. 이 비밀을 아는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참 귀한 고백을 했는데 고린도전서 9장 19절부터 23절까지 저와 교독해서 한번 그 뜻을 찬찬히 생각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9절 읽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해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바울이 처음 뭐라고 말하? 나는 모든 사람에게 자유롭다. 그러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에게는 내가 유대인의 모양이 되었고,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는 자와 같이 되었고, 연약한 자에게는 내가 연약한 자와 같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울을 보면서 참 줏대 없는 사람이다, 자존심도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뭐라고 말하죠? 이것은 오직 복음 증거 때문이었습니다. 몇 사람이라 주님께 인도할 수만 있다면, 내가 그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에 참여할 수만 있다면, 나의 권리와 나의 자존심과 나의 뜻을 내려놓는 것, 그건 나에게 기쁨이었습니다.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해지면요, 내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더 귀해지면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 위에 힘을 절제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멈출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낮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할 말이 많지만 나는 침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요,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일어나 부딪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침묵하지 않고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온유함입니다. 그 온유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귀하게 놀랍게 역사하신다고 성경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온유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하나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향한 다윗의 전적 의탁의 신앙입니다. 전적 의탁의 신앙. 오늘 본문을 보면요, 다윗이 피난길을 오를 때에 제사장 사독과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다윗을 따릅니다. 언약궤는 뭐의 상징이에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상징이었습니다. 언약궤가 하나님과 다윗과 함께한다는 것은 어떤 메시지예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왕은 압살롬이 아니라 다윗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얼마나 강력한 메시지입니까? 언약궤가 다윗과 함께 있는 것을 백성들이 본다면 무엇 생각하겠죠? 아, 압살롬이 아니라 다윗이구나. 다윗을 따라야 되는구나. 잠시 압살롬에게 흔들렸던 사람들도 다시 다윗에게 돌아올 거란 말이죠. 반대로 압살롬이 아무리 예루살렘을 차지한다고 할지라도 언약궤가 없으면 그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되군요. 무엇보다 언약궤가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언약궤를 메고 온 사독과 레위 사람들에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고 해요. 자, 그러면 25절 26절 교독하여서 보도록 하죠. 25절은 제가 읽습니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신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자, 무슨 의미냐면 다윗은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의 징계하심으로 이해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징계는 저주와 처벌이 아닙니다. 그래서 징계라는 것은 훈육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멀리하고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였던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훈육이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의 훈육, 하나님의 징계는 끝이 있을 것이고 그 끝은 패망이 아니라 회복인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거죠.
지금 다윗의 상황, 이 펼쳐진 상황은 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나 비참한 상황입니다. 세상에 어떻게 아들에게 쫓겨서 도망을 갑니까? 근데 무엇을 바라보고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면 내가 언약궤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실 것이다. 내가 하나님 붙들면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 줄 것이다. 그러기에 언약궤가 나를 따라올 것이 아니라 내가 주께로 갈 것이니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과거 이스라엘 실패와 뚜렷이 대비가 되고 있는 거죠. 사무엘상 4장에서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을 벌이잖아요. 패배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언약궤를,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져옵니다. 언약궤가 여기 있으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이다. 믿고 나갔는데 크게 패배하죠. 더 크게 패배하죠. 더 많은 군사를 잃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을 내 뜻에 따라 움직일 수 있다는 잘못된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하나님 보고 나를 따라오시오라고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건 성경의 신앙이 아니라 그냥 종교가 되는 것입니다. 종교가 되는 것입니다. 이방의 종교가 한 게 그겁니다. 내가 이만큼 기도할 테니까, 내가 이만큼 당신께 드릴 테니까, 내가 당신을 기쁘게 드릴 테니까 나를 좀 따라오십시오. 내 계획에 협조해 주십시오. 내가 원한 축복을 주십시오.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주님이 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신앙은 주님이 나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편에 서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신앙이라는 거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한국 교회에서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라는 표현이 자주 사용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 표현의 취지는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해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자는 것이었죠. 기도의 중요성 강조하는 거 동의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소망하는 마음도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라는 표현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말씀하는 기도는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의 뜻을 들어주신다는 의미가 아니거든요. 내가 부르짖으며 하나님이 나를 따라오실 거다는 것이 아니거든요. 자, 마태복음 7장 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자, 이 말씀이 더 열심히 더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찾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열릴 것입니다. 더 간절히 기도하십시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기도자의 열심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겁니다. 자, 7장 8절도 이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받을 것이요 찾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너가 열심히 구하면 그 순서대로 받을 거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구하는 이마다, 구하는 사람마다 받는다는 거예요. 찾는 사람마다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 하나님이 열어주실 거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큰 관심을 갖고 들어주시는 분이시거든요. 11절의 결론입니다. 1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예수님 결론이 뭐예요? 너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너희의 좋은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런 고민을 토로합니다. 목사님, 기도가 너무 어려워요. 저도 기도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버지와 대화하는데 말을 조리 있게 잘 해야 되고 미사여구를 많이 넣어야 되고 한 2분은 말씀드리고 5분, 10분을 꼭 그렇게, 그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그냥 아빠니까 내가 내 마음을 터놓는 거잖아요. 기도는요, 사랑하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그 가운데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안식을 누리는 시간이 기도입니다. 너무 기도의 효율성을 따지지 마세요. 내가 이만큼 기도하는데 이만큼 주셔야 된다. 아니요, 기도는 하나님 곁에 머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상황이 어렵습니까? 길이 막혔습니까? 당황스러운 일이 생겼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근데 그 기도가 어떻게든 하나님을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걸 당장 이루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나의 모든 것, 나의 짐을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나의 짐을 내려놓는 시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시간, 무엇보다 하나님 곁에 서서 하나님 편에 서서 거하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을 외치며 주여 하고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는데 그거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들어주세요가 아니라 내 마음을 쏟아놓는 거예요. 주여라는 그 말씀을 통해 내가 사랑하는 주님, 나를 사랑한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그 주님 앞에, 부활하셔 영생을 선물로 주신 그 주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그 고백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나의 소망이기에 우리는 주여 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담대함을 경험하시는 기도의 시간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를 할까요? 오늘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려서 첫째는 온유함이고 두 번째는 전적 의탁의 신앙입니다. 온유함이 무엇입니까? 온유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절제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위기가 찾아올 때에, 상황이 이해되지 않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작동하여서 내가 믿음이 있다는 걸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받아서 내가 기도하는 사람인 것을 증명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거죠. 때로는 그 가운데 침묵할 수도 있고 때로는 낮아질 수도 있고, 하지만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겸손함이, 온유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염려 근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머물면서 머물면서 그렇게 하나님 주신 평강을 누리십시오. 담대함을 누리십시오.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것이 나에게 기쁨이 되어집니다. 부디 이런 귀한 고백이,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